있는데 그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으면 계속 매일 수익이 나는 거고, 그걸 모르면 손실만 계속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 구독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다 안내를 해드렸고, 연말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공부해라 라고 하면서 딱 요 섹터만 집어서 지금 이 섹터 계속 가고 있잖아요. 그죠? 그죠? 요거 로봇 섹터 무조건 사야 된다고 했어요. 양자 뭐 먹었고, 에스오에스램, 자율주행, 에이아이 쪽, 요거는 전력 쪽, 전력 섹터 이것만 본 사람들 부단히 수익 나왔겠죠. 그럼 재건주들 좀 정해져 있는 걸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좋다. 그리고 뭐 유한양행 관련된 또 종목들 많이 있죠. 그래서 유한양행 여러분들께 계속 보유해라 라고 하는 장기 투자 종목 중에 하나고요. 그죠? 이렇게 여러분들이 순환을 시키지 못한다면 돈이 벌 수가 없다. 손가락만 빨아야 된다. 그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아셔야 되고, 지금 리스크가 계속되는 게 이제 요겁니다.